주사위를 1회 던질 때 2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은 A, 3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은 B, 2의 배수가 나오지 않은 사건 C, 3의 배수가 나오지 않는 사건 D라고 할 때 A는 2, 4, 6이 되고 B는 3, 6이 되고 그리고 C는 1, 3, 5가 되고 D는 1, 2, 4, 5가 됩니다. 여기에서 확률이 PA는 2분의 1이 되고 그리고 PB는 3분의 1, 그리고 PC는 2분의 1, PD는 3분의 2가 됩니다. 이 교집합을 찾아보면 이 AB는 6분의 1이 됩니다. PA 교집합 B는 6분의 1에서 이거 두 개 곱하면 6분의 1이 되니까 독립이 맞습니다. 기본적으로 독립은 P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가 되므로 AB는 독립인 사건이 맞고, 그리고 BC는 3으로 같고 6분의 1인데 PC 곱하기 6분의 1 맞습니다. 역시. 그리고 CD는 1, 5라 해서 3분의 1입니다. 근데 이 PC 곱하기 PD가 3분의 1이니까 맞습니다. 따라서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습니다. 이상.